안녕하세요. TU로그입니다. 오늘은 학교에서 세끼를 다 먹어볼 거예요.
같이 보러 가실까요?
오늘 목요일인가?
오빠가 초록 색깔 올리브 그린이랑 딱 맞는 것 같아.
3개.
세 개.
결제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시기
아, 결제하는 거 아니었어?
아이고.
어, 줬어, 카드. <laughs> 저희는 모두 김치볶음밥을 골랐습니다.
국물 안 가져왔네, 생각해보니까.
괜찮지 않아 봐.
물 갖다 줄까?
방금 여자고였던가? 보여드려요. 맞아, V 이것도 해야 돼.
또 광고야, 광고야, 안 돼.
우리 점심 뭐 먹을까? 우리 마라탕 먹자, 마라탕.
아, 마라탕 싫은데.
마라탕 먹으러 가자.
오늘 점심 마라탕이야.
응. 오빠 딴 거 먹어, 가서.
에헤.
오늘의 특식이 있네. 매일매일 바뀌나 봐.
오늘의 특선이야.
어? 그래?
우리 다 왔어.
어? 어? 아니, 가지덮밥 이런 거 먹어. 아니, 동파육 먹어.
어, 그냥.
카드를 출입구 안에 넣어주세요.
난 팽이버섯이랑
팽이버섯 좋아해?
백목이 100만 개 담아.
100만 개? 이렇게 해서 할게. 감자 진짜 쌍큰데? 작은 감자를.
여기?
뭔데?
오늘 라온이 문을 닫았네요.
저녁 먹으려고 했는데. 다시 팁에 가자.
그럼 집 밑에서 먹자.
아, 우리는 어떻게 가는 데마다 문이 닫냐?
그니까 가서 뭐 먹을까?
마라탕 먹었잖아.
응.
한 번 더?
아니, 오늘은 거기로 가자. 마라탕 말고. 이름이 뭐지? 가가.
아니, 나 가가 메뉴 보자.
그래, 가가 메뉴 보자.
그래.
왜냐면 나는 기숙사 생기니까 식권이 있잖아.
아, 식권 있어서. 학식 먹자, 오랜만에.
그래, 학식도 좋을 것 같아.
그래. 나 시금치 안 좋아해.
나는 이거 먹을게. 덤뽀글, 동김치 뽀글 플러스 라면.
어, 맛있겠다.
어? 두 개를 먹을 뻔했어. 어? 세 개를 먹을 뻔했어.
너 폭식할 거야?
귤이 나랑 똑같은 거 먹네?
나 유빈이한테 자극받았어.
응. 덤벼.
오늘 뽀글이 대결이야?
응, 한 판 뜨자.
어. 오. 오. 우리 먼저 먹을게.
이거 먹을게. 먹어봐.
둘 다 라면 좋아해?
어,
그러네.
너네 왜 라면 좋아해?
맛있잖아.
어, 초점이 안 잡혀.
어, 배부르다.
맛있게 먹었어?
어, 너네 이제 어디 가?
나 이제 자취방 가려고.
나도 이제 집 가.
나는 기숙사로 올라가려고.
그래.
우리 오늘 얼마나 썼지?
한 15,000원 정도 쓴 것 같아.
맞아. 아침에 3,000원 쓰고 점심 저녁 15,000원 정도씩 쓴 것 같은데? 오늘 가성비 있는 식사였어.
어, 가성비 데이였다. 그럼 이제 우리
바이.
다음 달에 봐요.
안녕. 다음 달에 봐요.
바이.